그러니까 어떤 사진들은 사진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인생을 알 수 있고요. 그 사람의 성향을 알 수 있고요. 성격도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무슨 생각을 하는 사람인지, 어떻게 사는 사람인지 의외로 카톡 프로필 사진으로 많은 걸 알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, 리즈입니다. 카톡으로 우리가 어떤 커뮤니케이션, 소통을 시작할 수 있다라고 하면 카톡 프로필 사진은 우리 관심의 시작입니다. 어떤 사람과 카톡이 이렇게 연결됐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보는 건 그 사람의 카톡 프로필 사진입니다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지는 거죠. 그럼 그 사람 카톡 프로필 사진을 쫙 보면서 물론 그 사람의 외모, 얼굴, 분위기, 그 다음에 뭐 표정 이런 것도 보지만 카톡 프로필 사진으로 알 수 있는 그 사람의 인생 이런 거를 대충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물론 사람마다 어떤 사람들은 얼굴을 아예 올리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요. 또 뭐 배경사진만 올리는 사람들도 있고요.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그 카톡 프로필 사진을 어떤 걸 올리는지는 다 다릅니다. 거기에 뭐 글만 올린 사람도 있고요. 또 뭐 자기 셀카를 많이 올린 사람도 있고요. 어쨌든 그 카톡 프로필 사진만 봐도 우리는 대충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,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파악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연애를 할 때 어떤 사람의 카톡 프로필 사진을 보고 또는 그 사람 카톡 안에 있는 사진들을 보면서 이쁘냐 안 이쁘냐, 멋있냐 아니냐, 잘생겼냐 이걸 떠나서 어떤 사람은 그 외모와 관계없이 굉장히 그 사람을 궁금하게 만듭니다. 그러니까 카톡 프로필 사진이 만약에 매력적이지 않다면, 그냥 우리가 대충 카톡 프로필 사진을 올린다면 그 관심의 시작인 프로필이기 때문에 어쩌면 그 관심 자체를 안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카톡 프로필 사진을 조금만 신경 써서 찍거나 조금 신경 써서 올리면 훨씬 내 매력 어필이 잘 된다고 한다면 안 고칠 이유가 없겠죠. 큰 수고가 들어가지 않아요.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카톡 프로필 사진에서 굉장히 이 사람 어떤 사람이지? 하고 이렇게 궁금해지게 만들고, 또 어떤 사람들은 바로 카톡 프로필 사진을 보자마자 호감이 떨어지기도 합니다. 어떤 사진들이 카톡 프로필에 올라가면 나의 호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어요. 첫 번째 메인 그 프로필 사진 있죠. 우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는, 거기 내 얼굴이 가장 잘 나오는 그 프로필 사진에는 웃는 사진을 꼭 넣으셔야 됩니다. 밝게 웃는 사진. 우리가 웃는 얼굴, 미소 띤 얼굴 싫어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카톡 프로필 사진을 딱 열자마자 그 사람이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이라면 우리는 그 사람한테 그 어떤 부정적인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없죠. 아, 이 사람 되게 성격 좋겠다. 이런 식으로 대충 그 사람을 유추해 볼 수 있죠. 그래서 첫 페이지에 제일 맨 위에는 항상 밝게 웃는 사진, 행복한 사진 이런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밝게 웃는 사진이 바로 그 사람의 첫인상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또 흥미가 있는 사진은요, 그 사람이 취미 활동을 하는 사진입니다. 어떤 사람은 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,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운동을 하는 게 또 자기 취미일 수도 있고, 어떤 사람들은 뭐 음악을 하는 게 자기 취미일 수도 있고, 어떻게 여가 활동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인지 알 수 있게 되죠. 그 비슷한 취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그 사람에게 흥미를 느낍니다. 공감대를 형성하는 거죠. 뭔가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 사람도 이걸 하네? 하면 바로 그 사람에 대해서 더 궁금해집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의 취미는 곧 그 사람이 뭐에 관심이 있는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, 또 카톡에 올라가면 좋은 사진들이 가족과 찍은 사진입니다. 가족과 있을 때 행복하잖아요. 나의 아이들과 또는 뭐 나의 부모님과 나의 형제들과 이렇게 가족들과 같이 찍은 사진을 보면 가족들을 굉장히 사랑하고 가족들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구나, 이런 게 보이겠죠. 그리고 네 번째는요, 어린 애들하고 있는 사진, 이렇게 아가를 안고 있는 사진, 그리고 어린 애기들 이렇게 같이 있는 사진, 이런 거를 봤을 때, 아, 그 사람이 굉장히 사랑이 많은 사람이겠다, 따뜻한 사람이겠다, 아, 정이 많은 사람이겠다, 이런 거를 알 수 있겠죠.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 사람의 직업을 알 수 있는 사진 좋습니다. 뭔가 자기 일에 열정적으로 몰두하고 있는 사진, 그러면 그 사람이 뭘 하는 사람인지 그래 알 수 있게 되죠. 그리고 무엇보다 그 사람이 자기의 직업이나 일을 통해서 굉장히 삶을 열심히 살고 있구나, 그리고 그 일을 사랑하는구나, 그걸 알 수 있게 돼요. 그리고 여섯 번째, 친구들이나 지인들하고 찍은 사진들 좋죠. 이 사람이 얼마나 사회성이 좋은지, 얼마나 행복한 인간관계를 하고 있는지 그런 걸 알 수 있죠. 어떤 사람들은 지인들 없이 항상 혼자만 찍은 사진들도 있습니다. 저는 그 사람이 어떤 단체나 또는 지인들이나 친구들하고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진을 보면, 아, 이 사람 참 사회 속에서도 굉장히 잘 지내고 있고 또 인간관계가 원만한 사람이구나, 저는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행복해 보이죠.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, 그 사람의 이렇게 몸을 보여줄 수 있는 사진 좋죠. 이렇게 전신 사진 같은 거. 뭐 그게 꼭 아주 훌륭한 body를 갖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읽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자신감도 있어 보이고, 저는 전신 사진을 이렇게 찍은 사람들 보면, 아, 이 사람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여성스럽다, 또는 뭐 명랑하다, 패션 센스도 또 읽을 수 있죠. 그리고 여덟 번째, 어떤 사람의 그 카톡 프로필 사진을 보는데 그 사람이 어디에 가서 이제 봉사하는 사진을 봤어요. 그 양로원 같은 데서 이렇게 노인들을 이렇게 돌보는 그런 사진이 있어서, 아, 이런 사진도 참 좋다. 이 사람이 이런 봉사활동을 하는 사람이구나. 굉장히 호감이 갔습니다. 그런 것도 뭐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, 아, 뭐 굳이 이런 사진을 이렇게 올려서 자랑하려고 하나? 하겠지만, 뭐 그것도 어쨌든 그 사람의 삶이고 또 그 사람이 그 순간을 사진으로 담고 싶었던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사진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그리고 아홉 번째, 여행 가서 찍은 사진. 그 사람이 여행을 좋아하고 새로운 곳에서 이렇게 문화와 환경을 즐기는 사진을 보면 그 사람의 정서가 어떤지, 그리고 어떤 여행지를 좋아하는지 그런 것도 또 엿볼 수 있겠죠.
그 사람이 좀 삶이 여유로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. 그리고 10번째, 저는 이런 사진도 좋아요. 운동하는 사진. 굉장히 자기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운동한다는 건 자기의 몸을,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모습도 역시 운동에서 볼 수 있어요. 사실 운동 같은 거는 우리가 꾸준히 하기가 너무 힘들고 또 일부러 하기가 쉽지 않죠. 근데 그렇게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, 그리고 운동을 해서 그렇게 몸을 만든 사람들 보면은 일단 존경스럽습니다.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렇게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다라는 거는. 그래서 그런 모습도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사진이 될 수 있어요. 만약에 이 사람의 프로필 사진에서 이런 10가지 이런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다면 어떤 느낌을 받을까요? 제 생각에는 이 사람 되게 자기의 삶을 스스로 행복하게 살고 있구나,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람들이 이렇게 누구랑 꼭 같이 있을 때만이 행복한 게 아니라 자기의 삶에서 자기 스스로 혼자 있어도 자기 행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막 이런 사진들이 카톡에 있다면, 그러면 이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지겠죠. 이런 이 사람의 이렇게 행복스러운 삶의 모습이 정말 어떨까, 나도 알고 싶다. 그리고 나도 이 인생에 들어가서 좀 같이 그 행복에 합류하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. 그래서 호감이 가는 겁니다. 알고 싶어지는 거예요. 왠지 그 사람의 삶이 좋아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이 카톡 프로필 사진은 너무 중요합니다. 우리가 카톡 프로필에 별로 큰 비중을 두고 있지 않지만 저는 그 카톡 프로필에서 그 사람의 가치관과 그 사람의 인생과 그 사람의 생각을 다 읽을 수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이왕이면 이성적인 매력 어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 사진을 신중하게 좀 찍으셔야 됩니다. 특히 이 카메라의 각도를 어디다 놓고 찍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사람이 달라 보여요. 그래서 카메라는 약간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찍으시면 좋겠고요. 빛을 받으면서 사진을 찍으면 얼굴이 굉장히 화사해 보입니다. 카톡 프로필 뭐 똑같지 이렇게 별 생각하지 마시고요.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아주 작은 디테일로 내가 훨씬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인다면, 그리고 호감을 줄 수 있다면 좋은 거죠. 그런 사람은 나한테 바로 연락이 올 겁니다. 나에 대해서 알고 싶어지기 때문이죠. 작은 정성을 들여서 매력적인 나의 모습, 행복한 나의 모습을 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면 성공적으로 나의 매력 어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요, 좀 카톡 프로필 사진을 찍을 때 너무 목을 다 가린 이렇게 두꺼운 그런 옷보다는 이왕이면 좀 이런 몸에 실루엣이 보일 수 있는, 이렇게 목선도 좀 보일 수 있는 그런 옷을 입고 찍으시면 훨씬 더 여성스럽고 매력적으로 보입니다. 카톡 프로필 사진 그거 뭐 대충 찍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좀 더 신경 쓰셔서 예쁜 프로필 사진으로요, 모두에게 호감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바이.